신혼부부가 보시면은 뻑갈 수 있는 타입입니다.
저 드레스룸 보고 솔직히 좀 놀랬잖아요.
어디 볼까요? 한번 가보시죠.
네. <laughs> 드레스룸 정말 넓어요.
넓어요. 뭐야 이거?
거실이 너무 넓은 게 너무 메리트가 있어요.
이 개방감 무엇인가요?
네, 아, 진짜 너무 넓어요.
거실 진짜 여기 view가 미쳤다니까요.
아, view가 정말 이게 미쳤어요.
동향 누가 싫다고 했어? 너무 좋구만.
아, 동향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트려 버릴 수 있는 딱 절호의 찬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기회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view 좋은데 정말 여기 가져가시는 우리 고객님들 너무 부럽네요.
네. 네.
<laughs> 너무 부러워.
저 개인적으로, 저는 좋아요. 확실히 보시면은.
여기는 아마 인기가 많아가지고 남아있는 호실 없을 것 같네요.
네. 실질적으로 제가 얘기를 들어봤었을 때 타워형 같은 경우가 방이 몇 개 없답니다.
네. 사람 마음 다 똑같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중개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34평 판상형 타입을 소개해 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모델하우스 현장 반응 어떻습니까?
아, 판상형이 소개되고 난 이후로부터 모델하우스 현장이 정말 뜨거워요.
네. 맞아요.
네, 주말에는 문전성시를 많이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 42평 못지않게 34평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어떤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계약하고 있나요?
맞아요. 84. 네, 34평 같은 경우가 현재 지금 신혼부부분들부터 네, 3, 4인 가족들 증여를 해주시는 부모님들이 정말 많이 찾으셨어요.
네. 네. 오.
가격이 워낙 싸다 보니까 생각보다 요런 부분에서 부모님들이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가격 얼마부터 진행한다고요?
아, 가격은 바로 4억 3천부터 진행을 합니다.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인데 중개사님, 그러면 우리 예쁜 빌리브 라디체 아파트 구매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맞습니다. 네. 네. 구매 조건 정말 많이 중요한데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네,
보통 일반 아파트들은 계약금을 10% 넣어요.
맞아요.
맞아요. 10% 넣는데, 자, 놀라지 마세요. 빌리브 라디체는 500만 원으로 계약 진행이 바로 가능합니다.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그렇죠. 부담이 확 내려갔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른쪽 상단으로 전화 바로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가능하고요.
네,
바로바로 와서 써야 되겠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떤 건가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자, 저희가 빌리브 라디체에서 판상형만 있나요? 아니요. 타워형도 있어요. 그 타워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모형도 먼저 한번 보실게요.
맞아요. 네,
네, 84D 타입 같은 경우가 먼저 한번 보실 텐데, 아, 거실 정말 넓지 않나요? 네, 그리고 확실히 타워형이다 보니까 안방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네, 안방이 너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신혼부부분들께서 정말 많이 선호하시는 타워형.
맞아요.
아, 정말 좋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중개사님, 이것만 봐도 느낌 안 오거든요.
네. 그렇죠. 이것만 보고 사실 느낌 오기가 정말 쉽지가 않은데 그냥 긴 말 필요합니까?
맞아요.
바로 보러 가실게요.
네, 빨리 보러 가보시죠.
네, 바로 가보시죠.
네.
네.
자, 요번에 보여드릴 타입 84D 타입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등 돌아서 보시면 우측에 팬트리 공간 바로 있고요. 팬트리 공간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잘 빠져 있습니다. 왼쪽에는 신발장 이렇게 다 있으니까 또 환기 시스템 당연히 다 작동 잘 되는 부분이겠죠.
네.
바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돌아가시면은 이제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E 타입이랑 구조가 비슷하게 빠져 있어요.
오, 맞아요.
구조가 비슷하게 빠져 있는 부분이고 타워형이다 보니까 조금 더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화장실에서 나와서 자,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시면 에어컨 당연히 또 달려 있죠.
네.
에어컨 달려 있고, 자, 창도 이쁘게 잘 빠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생각보다 view가 괜찮게 나와요. 보시면은 문이 왜요?
<laughs>
문이 <laughs> 문이.
작은 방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그렇죠. 네, 작은 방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정말 깔끔하게 잘 빠져 있어요.
너무, 너무 멋있지 않나요?
시원시원하게 빠져 있다라는 표현이 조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람도 정말 잘 들어옵니다.
맞아요.
네, 돌아가시면은 이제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두 번째 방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도 에어컨 매나 똑같이 달려 있고, 자, 보시면은 젊은 신혼부부들이 살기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왜냐면은 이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빼도 정말 좋고요. 네, 그리고 이 공간, 이 방 바로 앞에는 또 수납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네네.
그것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네, 그 공간도 보시면은 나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있거든요.
네, 복도 팬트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복도 또 팬트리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혼자 들어가서 뭐 하기가 딱 좋은 위치는 맞아요.
네네.
네, 놓고 빼고 하기도 좋고 공간 자체가 조금 확실히 잘 빠져 있다.
맞아요. 근데 정말 확실히 요즘 아파트가 수납에 정말 신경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맞아요. 요즘 신축 아파트는 가구가 전부 다 안 넣고 배치를 안 하기 때문에 이런 팬트리 공간, 수납 공간을 잘 빼줘야지만이
맞아요. 만들어 놨죠.
인기가 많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바로 주방으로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주방으로 한번 보시면은 자, 주방도 괜찮아요.
주방 넓습니다.
그리고 저 84D 타입 타워형이잖아요.
타워형이죠.
아, 타워형 넓어요. 진짜로. 저는 방이 생각보다 저 안쪽엔 좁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판상형보다는 좁다고 생각을 했지만은 그 좁은 거를 열로 다 빼줬네요.
거실이 아주 정말 대단합니다.
네. 자, 거실이 정말 대단하고요.
환상적입니다.
자, 이번에 D타입에서 보시면은 D타입이 두 가지 view를 다 잡고 갑니다. 그게 뭐냐면은, 자, 남쪽 view도 잡을 수 있어요.
오. 중개사님 정말 뭔가 액자뷰 느낌 나요.
네, 맞아요.
액자.
이거는 아우, 실물로 봐야 돼요. 네, 이 열어서 봐야지만이 네, 모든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네. 실물로 보여드릴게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네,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 정면에 보이는 곳이 학산공원, 그 뒤에 앞산이 있죠. 네, 앞산이 있고, 자, 학산공원 사계절 내내 모든 사계절 내내 그 단풍잎과 벚꽃잎과 모든 거를 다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보이시는 곳이 바로 세탁실이죠. 세탁실과 실외기실 같이 이렇게 배치. 자, 시끄러운 것들은 밖으로 다 빼놨어요. 이렇게 빼놓은 요런 배려 정말 좋은 것 같고, 세탁실 요 위에 팬트리 요건 좀 잘 해놨네요. 개인적으로 이게.
저는 창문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창이 또 커.
아, 또 벌써 보셨구나. 아유, 우리 급하다 급해.
네.
네, 창문 맞아요. 이런 창문이 항상 어디든 다 있어야 돼요.
와, 세탁실에서 바라보는 view도 되게 멋지죠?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바람 자체도 되게 많이 불어요. 이게 제 머리가 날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정말.
저 스프레이를 안 뿌렸는데도 머리가 계속 날려요. 바람이 보시면은. 네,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잘 통합니다.
환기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이거 정말 중요해요.
<laughs> 맞아.
이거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네.
요거. 네. 자, 그리고 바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저는 안방 봤었을 때 좀 안방이 그 생각이 났었어요. 84C 타입이 생각났어요. 네, 안방 배치가 약간 뭔가 84C 타입이랑 좀 비슷하게 빠져 있는 것 딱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고, 여기도 매나 똑같이 어우, 창문.
네. 아, 초록초록함이 여기까지 느껴져요.
네, 초록초록함이 여기까지 느껴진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아까 동향도 있었고 남향도 봤고, 네, 84D 타입이 남향, 동향 두 가지의
맞아요. 다 즐겨볼 수 있죠.
방향을 챙기니까 그거 정말 좋아요. 확실히 보시면은.
여기는 아마 인기가 많아가지고 남아있는 호실 없을 것 같네요.
네. 실질적으로 제가 얘기를 들어봤었을 때 타워형 같은 경우가 방이 몇 개 없답니다.
네. 사람 마음 다 똑같거든요.
네, 사람 마음은 다 똑같아요.
그래도 혹시라도 남아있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맞아요. 그래도 혹시라도 남아있는지 궁금하고 확인해보고 싶다. 오른쪽 상단으로 꼭 전화 주셔야 합니다.
네.
그래야지 저희가 빨리빨리 빼드릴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입식 파우더룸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고, 자, 요 공간까지 화장품 로션 넣기 딱 좋죠. 네, 딱 좋고 수건 넣기도 좋고.
네.
여기 보시면은 좀 놀란 게 아까 놀라셨잖아요.
와, 드레스룸이.
드레스룸이 <laughs> 이거 그냥 아니 저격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넓은데 진짜.
이 정도면은?
아, 이거 넓은데 이 카메라가 잘 담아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한번 담아 드릴게요. 제가 담아 드릴게요.
네.
네, 이게 생각보다 정말 넓어요.
이 정도면
많이 넓어요. 드레스룸이.
괜찮습니다, 여기.
정말 신혼부부들 그냥 취향 저격 다 해버렸어요.
맞아요.
여기는. 아, 이 깔끔한 공간 정말 드레스룸 정말 완벽했어요. 자,
아파트 정말 잘 지어놨는데 가격까지 굉장히 터무니가 없기 때문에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이 신축 아파트 가격이 요즘 대구에서 정말 비싼데 이렇게 가격이 돈 먹어서 말이 안 나옵니다.
<laughs> 네네네.
네, 확실히 이런 수전이나 이런 것도 샤워 부스나 이런 것 당연히 다 잘 빠져 있는 부분이고, 상판 타일들 확실히 좀 고급스럽게 많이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84D타입 타워형 한번 보셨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 나이가 젊다, 그래도 조금 한 5년, 6년 바라보고 있다, 그럼 타워형 정말 강추 추천드립니다.
네.
판상형에서 이런 말을 안 했는데 타워형 정말 추천드려요. 정말 이쁘게 잘 빠졌어요. 마지막으로 거실 한번 더 가시죠. 저 한번 더 보고 가야겠어요.
네.
네, 맞아요.
좋은 거는 한 번 더 봐야 되거든요.
좋은 건 한번 더 봐야 돼요.
<laughs> 네.
이 view를 저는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사시는 분들 정말 부럽네요.
맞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여기 너무 좋아요, 정말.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동향이든 남향이든 view가 잘 빠졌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뭐 동향 남향 뭐가 중요합니까? 잘 빠졌잖아요. 일단은 빠진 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빠진 게 중요합니다.
네, 빠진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오른쪽 상단으로 바로 전화 주셔야 됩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가보시죠.
네, 빠르게 가보시죠.
네.
중개사님, 저 여기 너무 궁금한 타입인데요.
네. 저도 많이 궁금해요 지금.
네, 빨리, 빨리 알려주시죠.
미치겠어요. 빨리 84 이번에 보여드릴 타입 84E 타입입니다. 자, 이 타입 정말 귀한 타입이죠 지금.
네.
자, 타워형입니다.
타워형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벌써부터 오라고 문이 열려있네요. 반겨주고 있네요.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보시면은 수납 공간, 먼저 우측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다 배치되어 있고, 이거는 지금 84 A, B, C, D, E 정말 다 공통적으로 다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환기 시스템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네.
신발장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신발장도 정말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요. 자, 들어가서 이제 왼쪽을 먼저 보실게요. 아까는 우측을 계속 먼저 봤는데 이번에 자, 왼쪽에서 화장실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 공용 화장실에서는 사실 화장실에서는 정말 뭐 다른 특징이 없겠지만 당연히 욕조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위에 상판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빠졌어요. 타일들이. 네, 타일들도 정말 고급지게 정말 잘 빠진 것 같고요.
네.
화장실도 요만하면 충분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바로 작은 방. 자, 타워형의 특징, 방이 조금은 작죠?
와.
방이 조금 작은데 왜 작은지 이따 알게 되실 겁니다. 보시면은 자, 타워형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되게 view가 한번 보세요. view가 정말 잘 빠졌어요.
와. 진짜 미쳤습니다, view.
그렇죠. 앞에 83타워 보이고요.
한참 더 보여요, 저기.
네, 83타워 보이고 저 밑에 초등학생들 뛰어다니는 모습까지, 제 자녀가 만약에 저기 학교에 다닌다고 하면은 뛰어노는 모습을 바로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런 부분에서도 좋고, 자, 바로 옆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두 번째 작은 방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작은 방 보시면은 두 번째 작은 방은 사실 용도 자체를 조금 개인적인 공간으로 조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개인적인 공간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 타워형이 어떻게 보면은 젊은 부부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아요.
확실히 이런 공간을 이런 식으로 뭐 PC방을 꾸민다던가 독서 공간 뭐 다 될 것 같아요, 그냥. 네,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에 당연히 에어컨까지 달려 있으니까 뭐 시원하게 한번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신혼부부가 보시면은 뻑갈 수 있는 타입입니다.
맞아요. 신혼부부가 보면은 뻑갈 수 있는 게 바로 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네.
자, 그냥 바로 보실게요. 우와.
와, 이거 얼른 카메라가 잘 담아줘야 되는데. 저는 여자라서 그런지 이 view가 정말 저 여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84E 타입 같은 경우가 view가 정말 좋아요.
네. view가 진짜 뻥view입니다, 여러분.
네. 진짜 이게 842가 동향이거든요.
네네.
동향인데 view가 정남향 못지 않아요. 확실히.
저기 바로 앞에 그 83타워도 있어요.
그렇죠.
불꽃놀이.
타워 보이죠? 앞에 넓은 도로 보이죠? 네, 8차선 도로 보이죠?
네.
저기 앞에 보이는 또 공업전문대학교 보면은 또 축구장도 보이죠?
아,
아파트 쫙 깔려있죠? 앞산, 학산공원까지 다 보입니다. 여기는 확실히 view를 다 잡은 곳이에요.
맞아요. 진짜 view 좋은데 정말 여기 가져가시는 우리 고객님들 너무 부럽네요.
네. 네.
<laughs> 너무 부러워.
저 개인적으로, 저는 왜냐면은 타워형 같은 경우가 정말 궁금했었어요.
아,
왜냐면은 지금 모델하우스에도 이게 왜냐면 판상형밖에 없었고 타워형이 정말 궁금했는데 이 타워형을 보니까 정말 구매 욕구와 이 충동이 너무 강렬하게 너무 작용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타워형을 보니까 거실이 너무 넓은 게 너무 메리트가 있어요.
이 개방감 무엇인가요?
네, 진짜 너무 넓어요.
거실 진짜 미쳤습니다.
네. 거실 자체가, 네, 네.
방이 조금 조그만 하지만 <laughs> 거실 엄청 넓네요, 정말.
맞아요. <laughs> 거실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개방감, 와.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주방에 팬트리 공간과 여수납 공간 보여드릴 텐데, 여기는 이제 세탁실로 뭐 이용하셔도 당연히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세탁실도 생각보다 잘 빠져 있고요. 이쪽 라인에 세탁기를 놔두시고 뭐 보일러나 이런 거 어차피 밖에 다 빼놨으니까 당연히 뭐 사시는데 주거하시는 데 있어서 딱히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다.
어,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당연히 창문도 다 있으니까 네, 이런 것도 당연히 환기시킬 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좋을 것 같고, 자, 주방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음. 주방 넓습니다, 여러분. 30평대인데 뭔가 개방감은 정말 40평대 느낌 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30평대인데 개방감 자체가 정말 넓디 넓은 느낌을 딱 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당연히 주방 동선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이렇게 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신혼부부 강추드립니다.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신혼부부들한테 왜 이게 타워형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지 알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맞아요, 맞아요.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층고에 당연히 젊은 부부들이 어우, 난리 날 것 같아요.
중개사님도 얼른 장가 가셔야죠.
아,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안방인데 안방에 한번 보실게요.
네.
아까 안방에 보시면은 어우, 당연히 또 이렇게 view, 또 창문이 우리를 반겨주네요.
근데 view가 너무 좋은데?
네, 창문이 반겨주고 이 안방에서 보시면은 위에 여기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도 같이 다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네, 이런 거 같이 한번 참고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남향 view보다 동향 view가 너무 더 좋은데요, 중개사님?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의외로 약간 좀 스트라이크를 친 게 동향view였어요.
네. 맞아요.
보시면은 여기 입식 파우더 룸 한번 보시면은 당연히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체크하시면 되고 당연히 이런 거 다 껐다 켰다.
네. 조명도 예쁩니다. 거울에 조명 들어가 있어서.
네, 맞습니다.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고, 자, 드레스룸. 저 드레스룸 보고 솔직히 좀 놀랬잖아요.
어디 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laughs> 드레스룸 정말 넓어요.
오, 넓어요. 뭐야, 이거?
아니, 드레스룸이 네.
넓은데요?
정말 밀어줬구나, 이번에.
진짜 넓다.
드레스룸이 정말 넓어요.
마음에 듭니다.
네, 같고 네, 신혼부부 강추드리고 욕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신혼부부 강추.
당연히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샤워부스 당연히 다 있는 부분이고요.
네. 네.
네, 있는 부분이고, 뭐 욕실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아까 제가 뭐 공용 욕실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은 상판 자체나 약간 타일 자체도 생각보다 뭐 많이 고급지게 잘 빠졌어요.
예쁘지 않아요?
네, 이뻐요.
예쁜데?
무늬나 패턴도 이런 것도 굉장히 조금 잘한 것 같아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한번 또 주방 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거실 주방 쪽으로 한번 나가 보시면은 왜 나왔냐면요, 넓잖아요.
맞아요.
<laughs> 넓어요.
넓어서 한 번 더 보고 가시려고?
아, 한 번 더 보고 가시라고. 네, 한 번 더 보고 가시라고.
<laughs> 여러분.
아, 이거 놓칠 수 없으니까 아, 한 번 더 보고 가시라고. 네.
아, 진짜 여기 view가 미쳤다니까요.
아, view가 정말 이게 미쳤어요. 아니, 보면은
동향 누가 싫다고 했어? 너무 좋구만.
동향을 사실 이번에 딱 느낀 게 뭐였냐면은 동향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트려 버릴 수 있는 딱 절호의 찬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기회인 것 같아요, 이게.
중개사님, 이 아름다운 아파트 가져가려면 어디로 오셔야 된다고요?
네. 아, 이 아파트 가져가려면은 당연히 오른쪽 상단으로 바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모델하우스 당연히 아직 다 있으니까 한번 와서 꼭 구경해 보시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타워형 영상 잘 보셨나요? 정말 메리트가 있지 않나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방 자체가 정말 신혼부부들이 많이 찾아주세요. 지금 현재도. 근데 의외로 캠핑이나 약간 각종 취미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정말 전화가 많이 오셔서 많이 찾아주십니다. 바로 오른쪽 상단으로 전화 주시고요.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죠. 뭐냐면은 바로 500만 원이면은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놈들 계약서 10% 쓸 때 나는 500만 원으로 바로 계약서 논스톱으로 진행 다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영상 하나 뭐 남았죠? 42평 남았습니다. 42평, 정말 저는 보고 굉장히 놀랬거든요. 꼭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42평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